음식을 삼키거나 고개를 돌릴 때 목의 앞면에 통증이 느껴지고 열과 몸살 기운이 있어요. 목구멍이 아닌 목의 앞쪽 면에 통증이 있다면 갑상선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갑상선은 아담의 사과라고 부르는 후두융기 바로 아래쪽, 목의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음식을 삼키거나 고개를 돌릴 때 주로 목의 바깥쪽 부분, 특히 목의 앞쪽 면에 통증이 느껴지고 열과 몸살 증상이 동반된다면 갑상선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갑상선염은 원인 및 증상의 경과에 따라 몇 가지 유형으로 구분됩니다. 급성 갑상선염의 경우 기존의 갑상선 질환을 앓던 환자에게 세균이나 미생물 감염이 일어나 병의 경과가 빠르게 진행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, 아급성 갑상선염의 경우 삼, 사십 대 여성에게 자주 발생하며 목 통증과 함께 빈맥, 가슴 두근거림, 발한 등 갑상선 기능항진증의 증상이 나타납니다. 무통성 갑상선염은 아급성 갑상선염과 증상이 비슷하지만 갑상선에 통증이 없는 것이 특징이며, 산후 갑상선염은 출산 후 발생하는 무통성 갑상선염의 일종이고, 하시모토 갑상선염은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으로 만성 림프구성 갑상선염이라고도 부릅니다. 갑상선염은 항생제나 약물 치료 또는 수술적 치료로 대부분 호전되지만 일부 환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.